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쉽게 알려주는 황동호입니다. 오늘은 하반기 주도할 2차전지 세계 1위 이 기업 사모으세요. 4개 호재가 겹쳤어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물론 내일부터 바로 반등한다는 것은 아니지만 올해 안에 좋은 기회가 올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 이유는 너무나 저평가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다양한 악재를 다 받았고 주가도 저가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반등 시기만 잘 지켜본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미리 이 매력적인 종목을 알아둬야겠죠. 최근 주가가 조정받으면서 불안해하신 분들 많은데요. 제 영상 보시면서 왜 오늘 그 종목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유를 설명해 드릴 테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계 1위 전고체 배터리 분야에서 대한민국이 1위를 달릴 가능성이 높은 이유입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왜 매력적인지 네 가지 이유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러면 어떤 기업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을지, 공략해 볼 만한 종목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시작 전에 시청자분들께 감사의 인사 드리겠습니다. 제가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감사한 마음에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우리 구독자분들은 모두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전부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최근에 나온 뉴스 중에서 긍정적으로 본 뉴스가 있는데 바로 중국의 이 CATL이 이익을 크게 늘리며 독주 체제를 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기사에서는 이제 K 배터리에 대한 위기감을 강조했지만 사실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요? 이 중국이 진입하기 어렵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우리 한국 K 배터리에게 큰 기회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CATL이 이번 2분기에 약 2조 3,608억 원의 순이익을 기록했다는 소식이에요. 1년이 아니라요, 여러분들. 2분기에만 2조 3천억을 벌었다는 거예요. 이 전기차 시장이 얼마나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전기차 규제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저가형 자동차로 인해서 시장 침투율이 높아지고 전기차를 사는 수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이렇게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 전기차가 엄청난 이익이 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하지도 않았습니다. 미국 시장이 이 중국 시장의 절반만 따라간다고 하더라도 한국 기업들은 엄청난 이익을 거둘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뉴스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K 배터리 관련 기업들에게 희망적인 소식입니다. 나중에 이런 돈들이 대한민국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이 볼 수 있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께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뉴스 한번 가지고 왔고요. 역시나 이 뉴스를 통해서 배터리가 돈이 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했고요. 그러면 그 속에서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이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그렇다면 배터리 관련 기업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바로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왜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 네 가지 이유로 말씀드린다고 했죠. 일단 첫 번째 이유, 전고체 배터리가 새로운 성장 동력이라는 점입니다. 이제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선택이 아닌 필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 외부 온도가 낮아지면 성능이 현저히 저하되고 에너지 밀도가 낮으며 이 물리적 그리고 화학적 안정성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 팽창, 외부 충격으로 인한 누유, 폭발의 위험성이 있는 거고요. 이 모든 문제는 이 전해질이 액체로 되어 있기 때문인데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요, 에너지 밀도를 크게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안전장치가 필요 없기 때문에 뭐요? 배터리 크기를 줄이면서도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전기차뿐만 아니라 이 모든 전자기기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에너지 밀도의 향상입니다. 이 에너지 밀도가 높아지면 배터리의 크기와 무게가 줄어들고 충전 속도는 빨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전기차의 침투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즉, 전고체 배터리는 전기차를 더 오래, 더 멀리 달리게 하고 충전도 빠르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전기차가 효율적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거고요. 트럼프 정부도 전기차 자체를 반대하는 것은 아니지만 아직까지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과도한 보조금 주는 것을 반대한 거고요. 그러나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되면 많은 사람들이 이 전기차를 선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 전고체 배터리는 한국 배터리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중국 배터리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면 이 전고체 배터리 기술을 완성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일단 두 번째 이유, 전고체 배터리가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빠른 기술 개발입니다.
최근 들어 전고체 배터리 관련 뉴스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정부, 전고체 등 차세대 배터리 R&D 연구개발을 추진하면서 민간과의 협력을 통해 2028년까지 공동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밀어주기로 인해 다양한 연구기관에서 성과를 내고 있죠. 예를 들어 전기연에서 이 전고체 전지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전고체 전지의 이 양극활 물질과 이 전해 물질을 최적으로 혼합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에너지 밀도가 높아지고 전기차의 주행거리가 늘어나며 더 많은 소비자가 전기차를 선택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를 싸게 만드는 방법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고체 전해질 함량을 줄이면서 성능을 유지하는 기술이 나왔고, 이를 통해 전고체 배터리의 생산 단가가 낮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전고체 배터리가 더 많은 곳에 적용할 수 있고 전기차의 가격도 낮아질 수 있겠죠. 게다가 전고체 전해질 도입 제어 및 이 습식 합성 공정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 기술은요, 대량 생산에 유리하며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이 개발이 되더라도 이 양산이 되지 않으면요, 상용화가 어렵기 때문에 이 양산 기술의 발전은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전고체 배터리의 빠른 기술 개발로 생산 단가가 낮아지고 상용화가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세 번째 이유는 이 전고체 배터리의 가격이 점차 낮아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초기에는 이 전고체 배터리의 높은 가격이 큰 단점으로 지적이 되었지만 최근 다양한 기술 개발로 인해 생산 단가가 점차 낮아지고 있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현재 비싼 가격은 양산이 시작되면 자연스럽게 낮아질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과거 OLED 디스플레이죠. OLED는 상용화되기 전에 꿈의 디스플레이로 불리면서 매우 비쌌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전통 강자였던 일본 전자 업계들이 일찌감치 OLED 연구 개발을 몰두했으나 이 기술의 장벽 그리고 이 투자 비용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결국에 OLED 상용화는 불가능하다라는 결론이 굉장히 컸었는데 결국에 삼성이 OLED 양산에 성공하면서 생산량이 굉장히 많이 늘고 가격이 크게 떨어져서 지금은 스마트폰에 흔히 쓰이고 있죠. 전고체 배터리도 마찬가지로 양산이 시작되면 가격이 낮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앞서 보셨던 빠른 공정 혁신과 기술 발전으로 전고체 배터리 생산 단가가 낮아지고 있고 전고체 배터리 비용 문제도 점차 해결되고 있어 앞으로 더 많은 곳에서 사용될 가능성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런 기술들이 통합되다 보니까 전고체 배터리의 양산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점입니다.
이게 뭐 머나먼 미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양산에 매우 가까워졌어요. 바로 삼성 SDI가 2027년도 전고체 배터리 양산에 도입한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이거보다 더 앞당겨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이미 행동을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최근 뉴스에 따르면 삼성 SDI는 이 전고체 배터리 공급망 결정을 마무리하는 단계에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들 양산 직전에 하는 행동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장비를 도입할지, 어떤 기업에서 소재를 공급받을지 결정하는 단계죠. 고주영 삼성 SDI 중대형 상품기획팀장이 차세대 이 배터리인 전고체 전지 공급망에 대해 결정 마무리 단계다라고 밝혔고요. 올해 결정될 예정이라고 하죠. 삼성 SDI 전기차용 배터리 전략에 따르면 초기에 이 전고체 배터리는 초고급 이 차량에 도입하고 이 경험을 살려서 전고체 배터리 소재 공급망 관리 그리고 생산 캐파 증대로 이 생산 비용 감소가 이루어지게 되면 점차 범용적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하반기에는 생산공법 확정과 이 일부 초기 시설 투자를 진행하며 이 다음 단계 생산 및 공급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곧 본격적인 양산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의 핵심 내용 한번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 전고체 배터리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다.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전고체 배터리를 통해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고 중국과의 경쟁에서 승리하려면 전고체 배터리로 전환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현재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연구가 많이 진행되고 있으며 그 연구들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의 성능을 높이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으며 양산에 필요한 기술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고요. 세 번째, 그로 인해 전기차 배터리의 가장 큰 단점인 생산 비용 문제도 점차 해결되고 있습니다. OLED의 사례처럼 양산이 시작하면 단가는 자연스럽게 낮아지겠죠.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 모든 것을 실현시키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삼성 SDI. 그래서 네 번째, 삼성 SDI는 전고체 배터리 양산을 준비하고 있으며 곧 배터리 생산을 위한 공급망을 확장할 예정입니다. 어떤 기업이 어떤 부품을 공급할지, 양극재와 음극재를 어떤 기업에서 조달할지 결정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삼성 SDI가 우리나라 중소형 기업들과 계약을 맺게 되면 관련된 종목들이 큰 상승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올해 하반기에 매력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거다, 공략해볼 만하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원자재 가격이 낮아지면서 전기차 수익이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 트럼프의 정책도 그렇게 강력한 규제를 넣을 것 같지 않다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 전기차 관련 기업들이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특히 전고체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겁니다. 그래, 알겠다. 그러면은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되냐 많이 궁금하시죠? 그래서 몇 가지 핵심 기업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여러분들이 공략해볼 만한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 종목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나가지 말고 끝까지 보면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구독자분들 덕분에 유튜브 채널 이외에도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채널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바로 저희가 직접 운영하며 실시간으로 실질적이고 실용적인 투자 도움 드리고 있는 주식 공부방입니다. 현재 10,000명 이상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식 공부방에서는 매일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알아두셔야 하는 시황 이슈들, 그 이슈에 따라서 단기적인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도 바로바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 주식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개장 전에 매일매일 알아두셔야 하는 시황들, 시장 인사이트들, 여러분들이 뉴스 전부 다 챙겨보시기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는 뉴스들, 그리고 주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6월 11일 대주전자재료 국순당을 공유드렸고 두 종목 모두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현재 10,000명 이상의 구독자분들은 매매에 참고하셨으면 도움이 되셨겠죠. 물론 매일 공유되는 모든 종목이 상한가를 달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급등한 종목들이 어떤 흐름을 통해 상승했는지 모멘텀까지 자세하게 공유되기 때문에 주식 공부를 열심히 하여 안전하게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매일 즐겨봐 주시며 입장 원하고 계신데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질적이고 실용적인 투자 정보 드리기 위해 현 시점 가장 강력한 상승이 기대되는 저평가 대장주 레포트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대부터 20대 그리고 우리 인생의 선배님들 60대, 70대 분들도 한눈에 보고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레포트는 실전 매매에 적용 가능한 현 시점 기준 큰 상승이 기대되는 주도 섹터 저평가 대장주에 대해서 주요 모멘텀과 재무제표 해설은 물론이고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적정 매수가 목표가까지 쉽게 요약해둔 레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 레포트 받아가는 방법 역시 영상 후반부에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전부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우리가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될까 보면은 지금 꿈의 배터리 시장 열린다. 이 배터리 3사를 중심으로 전고체 배터리 개발이 2027년으로 가까워지고 삼성 SDI가 공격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는 기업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기술입니다. 하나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 습식 공정을 이용한 황화물계 전고체 전해질 양산을 준비 중입니다. 제조 원가의 약 10분의 1을 절감할 수 있는 공정으로 현재 고객사와 샘플 테스트를 지금 현재 진행 중이며 연내 파일럿 라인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삼성 SDI와 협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공략 한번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하나기술의 차트를 보시면 지금 한눈에 보이시는 것처럼 주가가 고점 대비 굉장히 저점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뭐 아무 때나 뭐 주워 담아도 된다, 공략해볼 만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저점에서 여러분들 담아 가신다면 저는 지금 그전 지지 라인인 이 5만원 라인까지는 1차 저항 라인으로 쭉 올라와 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대에서 이제 매물대 어느 정도 소화가 되고 나서 다시 한번 날아갈지 안 될지 그때 판단하면 되는 거고, 그 지금 5만원대 가장 강력한 매물대 라인들이 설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까지는 좀 노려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실 실적 같은 부분에도 올해까지는 적자가 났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뭐예요? 원자재 가격이 낮아지면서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공략해볼 만한 자리가 나왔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더 강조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기술보다 여러분들에게 더 추천하는 기업이 이제 CIS 기업인데요. CIS 같은 경우에는 이 자회사 이 CI 솔리드를 통해 이 전고체 전해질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CI 솔리드 같은 경우에는 전해질을 계속 개발을 해왔고 지난해 이제 일본 완성차 기업의 샘플을 공급한 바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배터리 고체 전해질 대량 양산 기술 관련 국책과제 연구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CIS 같은 경우에도 지금 너무 공략하기 좋으니까 한번 눈여겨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CIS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저점에 와 있죠. 마지막 저점 라인에서 뭐예요? 최근에 상승이 나온다라고는 하지만 아직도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저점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저점에 와 있을 때 담아가기 너무 좋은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CIS 왜 더 집중을 해봐야 되냐면 최근에 매출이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뭐예요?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2024년, 2025년까지 쭉쭉쭉쭉 고속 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2차전지 시장이 부진할 때도 꾸준히 흑자를 내고 있는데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만한 이유이고요. 그래서 CIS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공략을 해보신다면 그 다음 1차 저항 라인인 이 12,000원대 라인, 이 부분 때 어느 정도 강력한 매물대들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1차적으로 이 라인까지는 좀 공략해볼 만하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주가 굉장히 저점이기 때문에 지금 저점 구간에서 담아가신다면 분명히 하반기에 수혜를 볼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1차 저항 라인도 뚫어주면은 그 위 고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고점 라인 어디요? 바로 18,000원 라인이죠. 이 18,000원 라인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여력이 되기 때문에 CIS도 지금 저점에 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한번 공략해봐라. 좋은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하반기에 여러분들이 좀 공략해볼 만한 2차전지 관련 종목들 하나기술, CIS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전고체, 이 전해질을 개발하는 기업들은 몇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두 종목 삼성 SDI와 이 협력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 지금 주가 저점에 왔을 때 이 저점 매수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한번 제가 알려드린 자리에서 공략을 해보시라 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준비했다고 했죠. 그래서 그 구독자 이벤트까지 받아가시면서 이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먼저 영상 끝까지 보신 구독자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저희가 직접 운영하며 실질적이고 실용적인 투자 도움 드리고 있는 주식 공부방에 무료로 초대드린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10,000명 이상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 공부방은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알아두셔야 하는 시황, 이슈들, 그리고 그 이슈에 따라서 단기적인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도 바로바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빠른 입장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1688-2759번으로 공부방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주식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개장 전에 매일매일 알아두셔야 하는 장전 시황, 시장 인사이트들, 여러분들이 뉴스 전부 다 챙겨보시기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보셔야 하는 뉴스들, 그리고 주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도 알려드린다 라고 했죠. 대주전자재료, 국순당을 공유드렸고 두 종목 모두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물론 매일 공유되는 모든 종목이 상한가를 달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급등한 종목들이 어떤 흐름을 통해 상승했는지 모멘텀까지 자세하게 공유되기 때문에 주식 공부를 열심히 하여 안전하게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일매일 즐겨 봐주시며 입장 원하고 계신데요. 현재 10,000명 이상의 구독자분들은 매매 참고하셨으면 도움이 되셨겠죠. 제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입장하셔서 이런 종목들 정보 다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고요. 들어오신 뒤 매매 참고하시면서 도움되는 실용적인 정보들 모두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식 공부방 안에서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알아두셔야 하는 시황 이슈들, 그리고 그 이슈에 따라서 단기적인 주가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도 바로바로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1688-2759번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부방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약속한 공부방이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시면 확인하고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12만 돌파 기원 감사 이벤트 무료 신청 방법도 알려드린다 했죠. 이 레포트는 실전 매매에 적용 가능한 현 시점 가장 강력한 상승이 기대되는 주도 섹터 대장주 레포트입니다. 적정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주요 모멘텀, 그리고 재무제표 해설까지 10대부터 70대까지 한눈에 보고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 레포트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1688-2759번으로 문자 메시지 구독이라고 보내셔서 제 채널 구독자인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여러분이 문자 남기신 그 번호로 안내 연락 드린 후 레포트 공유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문자 남겨서 이벤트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 참투자자문에서 친절하게 안내 연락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레포트 내용 상세하게 보시면 영업 현황, 핵심 내용, 추천 사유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재무제표들 그리고 주요 모멘텀들까지 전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적정 매수가 목표가까지 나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저희 참투자자문에서 10명이 넘는 투자자문 인력들이 연구하고 발굴한 현 시점 가장 강력한 상승이 기대되는 주도 섹터 대장주 레포트를 무료로 공유받아서 실전 매매에 참고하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바로 영상에 나와 있는 1688-2759번으로 문자 메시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제 채널 구독자인 것만 인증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반드시 참여하셔서 무료 정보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 이벤트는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 계시면 함께 신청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구독자 감사 이벤트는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잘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